오. 어. 아씨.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이제 태국골프 동절기에만 행사하는 상품이죠. 빠툼타니 삼색 영상 보시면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콕 수완나품에서는 40분에서 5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이렇게 전용 차량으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숙박하시게 될 아이들 호텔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보시고요. 제가 뒤에서 다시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깨끗하죠? 여기는 이제 이번에 새로 생긴 마사지 샵입니다. 숙박하시는 호텔에서 5분 정도 거리라서 아주 편안할 것 같아요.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생겨서 그런지 깨끗하고 깔끔하고 좋네요. 베드가 한 대여섯 개 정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또 좋은 점이 건식 사우나 시설하고 이제 목욕탕 시설이 있습니다. 밖에 냉탕이 몇 개 있고요. 라운딩 하시고 나서 사우나에서 몸 풀고 하면 좋습니다. 저도 사우나 참 좋아하는데요. 다음에 가서는 이제 라운딩 하고 저도 여기 한번 이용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인근에 있는 이제 과일 시장을 방문을 한번 해봤습니다. 태국에서 이제 제일 규모가 크다고 하네요. 엄청 크고요. 우리 부산으로 치면은 이제 반송이 뭐 농산물 도매시장 뭐 그런 곳 같았습니다. 한번 둘러보시죠. 규모가 크다 보니까 뭐 온갖 것 종류가 다 있더라고요. 망고부터 시작해서 두리안 뭐 그런 거 다 있습니다. 열대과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종류가 많고 싸니까 여기서 이제 구입하셔서 호텔 들고 들어가시고 라운딩 가실 때도 이제 조금씩 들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와, 이 애플 망고가 사람 손바닥만 합니다.
한 박스에 한 4만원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자, 다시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총 3개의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공치로 오시면 편리한 이유가 일반 한국인 관광객들을 안 받습니다. 골프 치시는 분들만 있는 거죠. 외국 분들도 더러 있지만 아침 식사 하실 때도 번잡스럽지 않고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호텔 1층에 이제 바가 한 12시까지, 1시까지는 영업을 하고요. 주류나 안주거리, 식사까지 판매를 하니까 이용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 또 수영장이 24시간 오픈입니다. 언제나 이용을 하실 수는 있는데 너무 또 술 많이 드시고 이용하시면 안 되겠죠.
저 보시면 저 호텔이 있는 곳은 이제 외부 전경이죠. 도로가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보안도 조금 보안적인 문제도 좋다고 볼 수 있죠.
자, 호텔 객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스위트 룸이고요. 베드가 더블 베드가 이제 두 개가 있고요. 일반 트윈룸보다 크기가 조금 큽니다. 연식이 조금 되어 있는 레지던스라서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매일매일 청소도 깨끗하게 하고요. 저희가 이제 분기별로 들어와서 호텔 체크는 하고 있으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옷장도 있고요. 여기 이제 욕실 부분이시고 안전금고도 이렇게 갖춰져 있습니다. 요즘 동남아 호텔 가시면은 세면도구 같은 경우는 잘 갖춰져 있지만 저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치약 칫솔 정도 각자 쓰는 거 알아서 잘 챙겨 오시더라고요. 동남아는 아직까지 그런 물품이 별로 좋지가 못하니까요. 첫날 저녁이니까 간단하게 한잔 해야 되겠죠. 나가볼게요. 여기 이제 호텔 입구에서 이제 호텔까지 걸어가기가 조금 애매한 거리라서 호텔 로비에서 상시 카트 운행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카트 타고 한번 나가 볼게요. 여기 가시면 이제 플랜카드도 하나 걸어놨습니다. 스타골프 회원님 환영합니다 이렇게 써놨죠. 보시면 거리가 제법 있습니다. 걸어가기에는 조금 애매하죠. 길가에 딱 나와 있는 호텔이 아니기 때문에 보안적인 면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아무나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화면 보시면 태국 같은 데 가면 들개들이 되게 많았는데 조치를 취했는지 개가 한 마리도 안 보이더라고요. 앞에 이제 스타벅스도 있고요. 호텔 간판을 보시면 아이들 호텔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태국 낮술 판매를 안 한다고 뉴스가 떴는데 그것도 저희가 와보니까 식당마다 조금 조금씩 틀린 부분이 있더라고요. 여기 이제 세븐일레븐도 있고요. 재래시장 골목이 있는데 상당히 길어서 여기도 구경해 볼 만합니다. 먹을거리도 많고요.
이 나라
또 오랜만에 우리 프로님 만나서 술도 한잔 하고요. 제니스라는 현지 술을 섞어서 하이볼처럼 마셨는데 전 되게 좋더라고요. 요 안주도 맛있고 가격도 되게 쌉니다. 내일 라운딩이 있어서 간단히 하고요. 식사도 하고 들어와서 밑에 바에서 간단히 맥주 한잔 했습니다. 저녁에 보는 저희 호텔 전경이고요. 도로 안쪽으로 많이 들어온 곳이라서 조용하고 진짜 편안하고 좋은 곳입니다. 내일은 또 라운딩이 있으니 일찍 자야겠죠. 아침에 아침 조식 거 보여드릴게요. 아이들 호텔 아침 조식 풍경입니다. 쌀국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가서 이제 조식을 한번 쭉 찍어 봤습니다. 메뉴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있을 건 다 있죠. 과일부터 해서 이렇게 샐러드 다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침은 이렇게 이제 조식당에서 드시고요. 저희가 점심 저녁도 한식 위주로 이렇게 뷔페 위주로 다 포함을 시켜 놓았습니다. 여기 또 주방에 저희 이제 음식 하시는 이모분이 방콕 한식당에서 엄청 오래 일하신 분이세요. 음식 솜씨도 좋고요. 제가 얼마 전에 겉절이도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기대하십시오. 아침을 든든히 먹고 라운딩을 위해서 한번 둘러보고요. 여기 1층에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밖으로 나가실 귀찮으신 분들은 여기서 드셔도 충분합니다. 여기 피자도 팔고 갖가지 안주도 팔고요. 저녁에는 꽤 인기가 좋은 곳이더라고요. 다른 외부인들도 많이 오더라고요. 여기 헬스장도 있습니다. 운동하실 분들은 운동도 되겠죠. 쓱 한번 보고 여기서 이제 라운딩 나가기 위해서 사진 한번 받고 출발합니다. 여기서 식사하시고 나오시면 이제 차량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보통 해외 골프 가시면 저희 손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요. 라운딩 하시고 구장에서 샤워를 하시지 마시고요. 물론 하실 분들은 하실 수도 있지만 바로 나오시면 이제 마콜에서 저희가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량에 에어컨 시원하게 틀어놨으니까 차 타시고 호텔에서 샤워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아마. 방사이 CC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있는 아이들 호텔에서는 한 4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오늘은 특별하게 현지 이제 태국에 있는 동생들이라고 할까요? 하고 같이 라운딩을 하기로 했는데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방사이 CC는 총 27홀이고요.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골프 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날씨도 좋고요. 공치는 이제 라운딩 영상은 태국 골프 2편에서 제가 한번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방콕 공항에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이렇게 걸리는 이제 빠툼타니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 또 날씨가 골프 치기 아주 좋습니다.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전반 치실 때까지는 땀이 안 나는 날도 많더라고요.
아니.
이번에도 저도 그랬어요. 전용 차량이랑 또 한국인 스태프들이 항상 호텔에 상주를 하니까 뭐 급박한 일이 생겼을 때 뭐 컴플레인 이런 것도 즉각 즉각 해결이 다 되니 아주 좋은 거죠.
네.
이때까지 골프 여행 어떠셨나요? 올겨울 태국 골프는 빠툼타니에서 한번 즐겨보세요. 영상 어떠셨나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뵐게요.